기후톡파원. 시민들이 전하는 기후 이야기죠. 오늘 사연은 최숙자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도전 내손내활 프로젝트. 9월 말쯤에 남편과 외출을 나간 적이 있어요. 반년밖에 안 쓴 양우산을 잠깐 들어달라고 했는데 남편이 접어서 들겠다고 그러더니 어떻게 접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확 접어버리지 뭐예요. 그 바람에 우산이 망가졌습니다. 게다가 집에는 망가진 우산이 하나 더 있었어요. 곰곰이 생각해봤죠. 나중에 우산 수리센터에 가져갈까? 아니면 뭔가 쓸모 있는 걸 만들어 볼까? 제가 수공예를 배운 적은 없지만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장바구니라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어서 우산을 뜯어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장바구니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크기가 꽤 넉넉해서 생수 큰 병 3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가고요. 또 좋은 점이 평소에 장을 보고 나면 장바구니를 어깨에 걸치고 올 때 기존의 장바구니는 손잡이가 좁고 얇아서 어깨에 걸면 아프잖아요. 그래서 우산으로 저는 손잡이를 도톰하고 넓게 만들었더니 와, 어깨에 거니까 딱 편하고 좋은 거 있죠. 만드는 과정도 재밌었습니다. 철로 된 우산대는 분리수거하고 우산 원단은 하나도 버리지 않고 똑딱이랑 찍찍이까지 모두 활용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우산 원단이란 게 참 좋더라고요. 지난번에 원피스로 뭔가 만들어 보려다가 원단이 늘어나서 실패한 적이 있었거든요. 우산 원단은 늘어나지도 않고 튼튼해서 뭐든 만들기 딱 좋았어요. 완성된 장바구니를 어깨에 걸고 거울 앞에 서서 요리조리 살펴보는데 뿌듯하기도 하고 환경 지킴이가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사소한 시작이었지만 이렇게 쓸모있는 물건을 만드는 일이 생각보다 보람차더라고요. 앞으로도 집에 남는 물건이 생기면 어떻게 새 생명을 불어넣을지 고민해봐야겠어요. 요즘 내 돈으로 내가 샀다 이런 뜻으로 내 돈 내산 그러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 만든 시장 바구니는 내 손 내 활인가요? 내 손으로 내가 재활용했다. 뭐 이런 뜻으로요. 여러분도 한번 내손내활 프로젝트에 도전해보세요. 생각보다 더 큰 재미와 보람을 느끼실 겁니다.
와, 최숙자님은 음식도 잘 만드시고 동식물에 대해서도 많이 아시고 또 원래도 환경 실천 열심히 하는 분인데 망가진 우산까지 이렇게 멋지게 재활용하셨네요. 보내주신 사연 보니까 우산 모양을 그대로 살려서 너무 귀여운 디자인으로 만드셨어요. 고깔모자 같기도 하고 내손내활 프로젝트. 그런데 저는 이렇게 멋진 사연 읽으면서도 계속 도입부에 이 남편분이 그냥 잠깐 들고 있으면 되지 왜 들고 있으라고 하는데 그거를 막 접어가지고 <laughs> 고장을 냈을까 그 생각만 <laughs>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다들 그러는구나. 네. 내손내활 프로젝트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꼭 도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숙자님. 기후톡파원 사연과 함께 옷장 사연 공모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연 올리시는 방법은 생방송 중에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0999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오늘의 기후 밴드에 올리셔도 되고 pdnkj@obs.co.kr 이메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공모전 사연 올리는 방법은 오늘의 기후 밴드에 상세하게 저희가 올려뒀으니까 밴드 참고하셔도 되고요. 일주일에 두 분씩 지구를 위한 옷장 사연 공모전 사연을 뽑아서 연말까지 오늘의 기후에서 낭독합니다. 사연 채택되신 분들께는 아이쿱 생협 자연드림에서 드리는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한 항암현미 4kg 보내드리고요.